그리움의 눈매 속에 꽃잎으로 피어서 내 환상의 나래로 물살도 없이 흘러와요. 그대의 분홍빛 손톱은. 안녕하세요. 감성편지의 김다원입니다. 오늘은 특별한 부부의 작품을 소개합니다. 진을주 시인의 그대의 분홍빛 손톱은과 그의 아내 김시원 작가의 갈치가 천원입니다. 진을주 시인은 한국문인협회 상임이사, 한국시인협회 자문위원, 왕인문화원 고문 등을 지내며 수많은 상과 슬픈 눈빛을 비롯한 시집을 냈습니다. 또 그의 아내 김시원 작가는 글을 쓰고 난을 치며 지구문학을 이끌어온 분입니다. 먼저 진을주 시인의 그대의 분홍빛 손톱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주시면 제가 더 큰 용기를 얻습니다. 그리움의 눈매 속에 꽃잎으로 피어서 내 환상의 나래로 물살도 없이 흘러와요. 그대의 분홍빛 손톱은 설레임의 미소 속에 꽃잎으로 떠서 내 달아오른 입술가에로 어리마리 어리마리 흘러와요. 그대의 분홍빛 손톱은 사무치미의 눈빛 속에 꽃잎으로 흔들려서 내 목 언저리로 넘실넘실 나래질이어요. 그대의 분홍빛 손톱은 떨리는 긴장 속에 꽃잎으로 숫저 내 머리 뒤돌아 뉘엿뉘엿 스쳐와요. 그대의 분홍빛 손톱은. 갈치가 천원. 김시원. 오월 하순이다. 이산 저산 푸르른 나뭇가지에서 뻐꾹새의 촉촉한 울음소리가 한창일 때 미연은 문자 한 통을 받았다. 그동안 몇 차례 동창 모임이 있었으나 마음속에 여지껏 결혼을 못한 이유로 한 번도 참석하지 못했다. 그러다가 이번엔 솔깃했다. 모처럼 동창생들과 만날 수 있다는 생각에 가슴이 설렜다. 십 대였던 초등학교 시절의 이런저런 일들이 떠올랐다. 어느새 사십여 년이 흘렀구나 싶으니 친구들이 빨리 보고 싶었다. 김동철은 어떻게 변했을까?
미연이 짝꿍이던 동철은 외삼촌이 시인이라고 뽐내며 자기도 장래 꿈이 시인이 되고 싶다고 했다. 미연이도 장래 꿈이 시인이었다. 그래서 둘이는 좋아했는데 어찌어찌 서로 눈치만 보다가 그냥 졸업했던 기억이 아련히 떠올랐다. 순이는 나왔을까? 이모가 가수라고 자랑하며 자기도 장래 가수가 되겠다고 틈만 나면 흥얼거렸다. 영자는 잘 살겠지. 영자는 훗날 돈을 많이 벌어서 부자가 되겠다고 입버릇처럼 말했다. 그래서 친구들 만나면 맛있는 것도 사주고 폼나게 살 거라고 했다. 그런 그녀는 공부 시간에 미연이 앞에 앉아서 가끔 뒤를 돌아보며 생긋 웃곤 했다. 정길이는 부인이 이쁘겠지. 영자 짝꿍이던 정길이는 부잣집 아들로 으스댔다. 쉬는 시간이면 한컷 한컷 스케치하며 그림을 잘 그렸다. 장래 꿈이 화가라고 했다. 친구들은 그 친구를 부러워했다. 법관이 되기를 희망했던 아버지의 뜻을 충족시키지 못하고 화가의 꿈을 키웠다. 정길이는 예쁜 여자만 쳐다봤다. 어느 토요일 오후 영자와 미연이 함께 길을 가는데 길 반대편에서 일 년 후배인 예쁜 희선이가 걸어오고 있었다. 정길이가 자전거를 타고 가면서 희선이를 쳐다보며 한눈 팔다가 바퀴가 갈팡질팡 중심을 잃더니 그만 꽉 넘어졌다. 그것을 본 영자와 미연은 킥킥거리다가 소리내어 웃었던 생각이 났다. 또 있다. 순이 짝꿍 문식이는 개구장이었다. 친구들이 골목에서 고무줄놀이를 하고 있으면 어느 틈에 와서 방해를 하곤 했다. 그럴 때면 영자가 나서서
야, 저리 안 가?
눈을 부릅뜨고 톡 쏘아붙였다. 그래도 문식이는 아랑곳 없이 혓바닥을 내밀면서 짓궂게 굴었다. 그 얼굴을 떠올리면서 미연은 약속 장소에 이르렀다. 미연이 예약된 방으로 들어갔다. 넓직한 방 안에는 벌써 중년이 된 친구들이 열댓 명 와 있었다. 모두 낯설었다. 한 사람 한 사람 악수하면서 어렸을 적 얼굴을 떠올리는데 오십 대 중반에 이른 모습들이 너무도 많이 변해서 얼른 알아볼 수가 없었다. 한참 대화하는 동안 서서히 옛날 모습이 드러났다. 그때 바로 곁에서 영자 음성이 들렸다.
미연이구나. 반가 반가. 얼마만이니?
영자? 응.
세월이 흘러서 모습은 변해도 음성은 변하지 않는 법. 분명 귀에 익은 영자 음성을 듣고 미연이 돌아보았다. 그런데 영자 얼굴이 완전 딴판이었다. 몰라보게 달라진 영자를 보고 미연이 놀라며 공연히 얼굴이 붉어졌다. 그때 미연이가 놀라는 것을 보고 영자 짝꿍 정길이가 눈치를 챘다.
아, 누군가 말했지. 여자가 아름답게 변신하고 싶은 욕망은 무죄라고.
아름다움에 대하여 관심이 많았던 정길이가 낮은 목소리로 나섰다.
어, 여자뿐 아니라 남자. 아마 남자들도 그렇다지.
문식이가 거들었다.
그렇지? 요즘 티비 좀 봐봐. 나오는 사람마다 모두 예쁘지. 특히 남자 아이돌을 보면 누가 누군지 똑같아서 정말 알아보기 어려워. 판에 박은 듯이 다 꽃미남이야. 안 그런가?
정길이는 한숨 돌리고 나서 영자와 미연이를 바라보며 말을 이었다.
행복의 최단거리는 미라고 누가 말했지? 변신해서 본인이 행복하다면 그야 세상 살맛나지 않겠어? 특히 여자가 아름다워지고 싶은 욕망은 당연하다고 생각해.
질세라 정길이가 계속 보탰다. 동창 모임은 초반부터 주제가 여성의 미와 변신에 대해 꽃을 피웠다. 주거니 받거니 분위기가 달달하게 무르익어 갔다. 서로 가슴을 열고 따르고 권하고 마시고 하는 동안 남풍이 살랑대고 달빛 부서지는 모습이 떴다가 대박 터지는 소리 하늘을 찌르고 폭풍에 부딪히고 멍들어 휘청이는 모습, 모습이 파노라마처럼 흐르고 흐르는데 어느새 잔에 달도 지고 별도 지고 모두들 자리에서 일어났다. 집에 돌아온 미연은 동창 모임에 나간 것을 참 잘했다고 생각하며 아름다운 변신에 대한 이야기를 긍정적으로 받아들였다. 그리곤 자신감을 얻었다. 그동안 미연은 거울 앞에서 자신의 얼굴을 볼 때마다 눈과 코에 대하여 은근히 불만이 있었다. 그래, 여자의 변신은 무죄다. 한 번뿐인 인생인데 세상에 태어나서 예쁘게 사는 것이 행복 아닌가? 미연은 날개가 돋았다. 흥분된 마음으로 당장 수소문하여 성형외과를 찾아갔다. 그리고 눈, 코 완벽하게 성공했다.
얼마가 지났다. 미연은 핑크빛 기분으로 집을 나섰다. 큰 길을 따라가다가 골목으로 이어지는 곳에 이르렀다. 이 골목은 소규모 상가와 다양한 음식점이 있으며 서민들의 삶이 출렁이는 곳이다. 미연이 골목을 막 돌아서는데 문득 귓가에 스치는 음성이 있었다.
갈치가 전혀.
미연은 귀가 번쩍 뛰었다. 그러면 그렇지 어찌 반응이 없을 소냐. 미연은 흐뭇한 마음으로 어깨가 으쓱했다. 발걸음도 사뿐사뿐 가벼웠다. 누굴까? 잠시 뒤를 돌아보았다. 아무도 없었다. 미연이 다시 두 번째 골목을 돌아 나오는데 또 들렸다. 바로 뒤에서.
갈치가 천 원.
땀에 젖은 생선 장사의 쉰 목소리가 미연의 귓볼을 흔들었다. 봄꽃이 만발한 봄날 재미있는 꽁트 하나 들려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 다음 토요일에 뵙겠습니다.